네, 오늘 이 비유는 어떤 메시지의 비유겠습니까? 주님께서 어떤 메시지를 주시려고 오늘 이 비유의 말씀을 하신 것 같습니까? 예, 재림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어, 재림이 있다라는 것을 이제 말씀하시는데, 어, 그 비유 속에 주인이 혼인집에 갔다가 이제 밤늦게 또는 뭐 새벽에 이제 그렇게 언제 들어올지 모르는 그런 상태에 있을 때 어, 종이 깨어서 기다렸다가 어, 주인이 들어왔을 때 문을 열어주는, 어, 웰컴 해주는 이제 그 종을 충성되고 복된 종으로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신앙이 어, 예수 그리스도가 언제 재림하실지 모르지만 그 재림 때에 깨어있는 신앙이 되어야 되겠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주시는 겁니다. 당시에 유대의 혼인잔치는 주로 저녁에, 이제 밤에 그렇게 열렸답니다. 그런데 하루로 끝나는 잔치가 아니라 한 일주일간 정도 그렇게 잔치를 쭉 하고, 어, 그러고는 이제 돌아오는데 충성된 종은 어떤 종이냐? 어, 주인이 왔을 때 기다렸다가 문을 열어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비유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뭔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있다라는 겁니다. 재림이 있다라는 것. 또 하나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재림이 있는데, 어, 그때가 언제인지 모른다는 거죠. 그리고 생각지 못할 때, 어, 그 재림의 사건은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어, 우리 신앙을 한번 돌아보면 우리 신앙생활에서 우리가 제일 좀 소홀히 여기는 부분, 인정은 하고 있지만 제일 소홀히 여기는 부분이 어쩌면 이 재림에 관한 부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느껴지질 않잖아요. 실감이 또 안 나니까. 뭐 오시는 건 오시는 건 줄로 믿는데 또 눈에 보이는 것들 보면 언제 오실지 또 전혀 예측할 수 없는 그런 부분이다 보니까 이 재림에 대해서 우리가 소홀히 여기는 부분 같은데, 그런데 기억해야 될 것이 생각지 못한 때 온다는 겁니다. 생각지 못한 때. 어, 그러니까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생각지 못할 때 왔을 때 그때 깨어있는 자, 준비된 자가 되어야 되겠다라는 것이 오늘 주님이 주시는 이 비유의 메시지입니다. 어, 자, 그러면 이 본문 속에 뭐 어떤 종들은 복이 있으리라 이런 종들이 몇 명이 등장을 하죠. 어떤 종류인가 하면 삼십이 절을 한번 보십시오. 삼십이 절.
삼십이 절 주인이 와서 깨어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주인이 왔는데 어, 깨어 있는 것을 보면, 그러니까 안 깨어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죠? 왜 그럴까요? 자는 시간이거든요. 시간 자체가. 어, 자야지, 일반적으로 자야 되는 뭐 새벽 시간, 밤늦은 시간, 그런 시간인데도 이 사람은, 이 종은 깨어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주인이 와야 되는데 아직 안 왔으니까, 언제 올 줄 모르니까, 또 오면은 문을 열어줘야 되기 때문에 깨어 있는 종, 그런 종은 복이 있으리로다 라고 했습니다. 깨어 있는 자죠. 그러면 어떤 복이냐? 삼십이 절 하반절 보십시오. 어떤 복이냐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들리라. 그러니까 어떤 이야기였습니까? 주인이 준비한 만찬이 있는데, 잔치가 있는데, 그 주인이 준비한 그 만찬 속에 종들도 함께 참여하는 그런 복이 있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것이 있죠. 뭐가 깨어있는 것일까요? 어떻게 하는 것이 깨어있는 자가 되고 재림에 대해서 또 준비한 자가 되겠습니까? 어떻게 하는 것이? 어, 그 부분이 어, 사십이 절을 한번 보십시오. 사십이 절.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찾는 사람이 있죠. 종 중에 어떤 종들을 찾는가 하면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청, 청지기는 맡은 자죠. 맡은 자. 청지기가 되어. 여러분, 오늘 우리가 깨어 있다라는 거, 그것이 계속 재림을 이야기하고 뭐 주님 오신다라고 이야기하고 뭐 거기에 초점을 두고 그렇다고 해서 깨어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부분은 뭔가 하면 우리에게 맡겨주신 청지기의 일이 각자 각자 다 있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혜롭게 진실되게, 쉽게 이야기하면 맡겨주신 그 일에 대해서 지금 오늘 내가 충성하고 있는 자, 진실되게 그것을 감당하고 있는 자, 그렇게 되는 것이 우리가 재림을 준비하는, 깨어있고 또 준비하는 그런 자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종말론자, 흔히 말하는 또 시한부 뭐 종말론자, 이런 이야기 많이 하죠. 어, 이단이죠. 왜 그럴까요? 그들의 특징이 뭐겠습니까? 재림을 굉장히 강하게 믿잖아요. 어, 뭐 언제 온다 이렇게 말하기 때문에 시한부 종말론자의 특징도 있지만, 잘못된 점도 있지만, 그들의 공통된 잘못된 특징은 뭔가 하면 일상생활을 놓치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내가 해야 될 일을 놓치고 재림에만 초점 맞추고, 재림을 강조하는 건 참 좋은 것인데, 종말을 강조하는 건 좋은 것인데, 문제가 일상을 놓치고 재림에만 초점을 맞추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가 깨어있다는 것이 그게, 그것이 깨어있다는 것이 아니라 깨어있고 재림을 준비하는 모습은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이 분명히 있잖아요. 나에게 허락하신 직분이 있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묵묵하게, 지혜롭게, 진실되게, 충성되고 청지기의 모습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이 준비해야 될 그런 재림에 깨어있는 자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 자에게는 어떤 복을 주실까요? 그런 자에게는 사십삼 절 보십시오. 사십삼 절 주인이 이를 때에 그 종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주인이 모든 소유를 그 종에게 맡긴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주인이 신뢰하면 그렇게 하겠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삶이, 인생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맡겨주시는 믿을 만한 충성된 복된 종이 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근데 주의 이 재림을 준비하지 않는 사람의 특징이 있죠. 또 나오는데 재림을 준비하지 않는 사람의 특징 사십오 절입니다. 사십오 절. 만일 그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남녀 종들을 때리며 먹고 마시고 취하게 되면, 어, 더디 오리라. 그럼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기 때문에 깨어있는 거잖아요. 언제 오실지 모르기 때문에. 생각지 않은 때에 오실 수 있기 때문에 깨어있고 준비하는 건데, 근데 이 사람의 특징은 더디 오리라. 아직은 안 온다. 내 세대에는 안 올 것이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기 쉽죠, 우리도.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면, 어, 주님께서 많이 때리는 종이 되는, 많이 때리는, 많이 맞습니다. <laughs> 잘못하면. 예, 많이 때리는 종이 되는데, 어, 아직 안 오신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생활이 어떻게 될까요? 이제 제멋대로 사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종들을 때리고 이렇게 말했는데, 그러니까 악행을 행하는 겁니다. 악행을 행하고 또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고, 그리고 손으로 때릴 수도 있지만 또 뭘로 때릴까요? 왜 몽둥이, <laughs> 몽둥이로도 때리지만 말로도 악행을 행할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뭐 또 범죄함으로, 뭐 도둑질함으로, 뭐 사기침으로, 또 뭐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전부 다 악행을 행하는 것들이 되겠죠. 때리는 것이 되겠죠. 왜 그렇게 하는가 하면 주님이 아직 오실 날 멀었다. 그러니까 나중에 뭐 지금 이렇게 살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 모습하고 또 하나의 모습은 어, 먹고 마시고 취한다 그래요. 취한다. 이 먹고 마시고 취하는 거, 그게 뭐, 뭐가 잘못됐습니까? 먹고 마시는 게, 그죠? 근데 취한다는 게 뭐죠? 이 주님이 아직 안 오신다 생각하니까 이 세상 속에 지금 취해 있는 겁니다. 세상의 재미에 취할 수도 있고, 세상의 일에, 일에 취할 수도 있고, 또 세상의 뭔가에 빠져서 취해버리는 그런 모습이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런 모습에 대해서 재림을 준비하지 않는 자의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되어지면 사십육 절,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신실하지 아니한 자의 받는 벌을 벌에 처하리니. 그때 이제 오셔서 때린다라는 것은 심판이 있다는 거죠. 벌이 있다는 것입니다. 깨어있지 못한 자에게. 근데 사십칠 절 보면 알면서도 행하지 않은 자는 많이 맞을 것이요. 그런데 알지 못하고 또 그렇게 한 자는 또 적게 맞을 것이요. 뭐 그런 경중은 있겠지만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이 벌 주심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저와 여러분이 어떤 종이 되어야 될 것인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이 본문을 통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이것을 들려주시는 이유는 재림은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확신하고 생각을 해야 되고요. 이 재림은 근데 생각지 않은 때에 오시기 때문에 도적처럼 온다 그랬잖아요. 생각지 않은 때에 오기 때문에 우리가 뭘 해야 될 것인가? 깨어 있어야 된다. 준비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하는 것이 깨어 있고 준비하는 것이라고요? 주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각자 각자의 사명이 있는데 그 청지기의 사명, 그것을 충성되이 감당하는 것, 그것이 재림을 준비하는 거죠. 여러분, 나는 아직 뭐 어리기 때문에, 나는 아직 학생이기 때문에 뭐 준비를 못했습니다. 재림 때에 그런 핑계가 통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또 지금 내가 너무너무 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재림을 제대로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이럴 수가 없는 거죠. 나이가 어리면 어린 대로, 학생이면 학생인 대로, 뭐 또 나이가 많으면 많은 대로 주님이 우리에게 할 수 있는 각자 각자의 주신 어떤 분명한 사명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각자의 사명이 있는데, 학생은 학생으로, 직장인은 직장인으로, 또 우리가 골드코스트에 사는, 호주에 사는 교민으로서의 사명도 있죠. 또 교회 속에서 우리의 사명도 있죠. 또 교회 외적으로도 뭐 선교에 대해서도 있을 수 있고, 이웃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우리의 사명들이 다 있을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맡겨주신 사명 충성되이 감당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게 깨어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사십사 절 하반절 보니까 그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그랬잖아요. 모든 소유. 근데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사명을 감당하고 직분을 감당하는데 어, 겨우겨우 막 힘들게 힘들게 감당할 수도 있잖아요. 힘들다는 것이 억지로 억지로 할 수도 있죠. 억지로 감당하는 사람에게 주님이 오셔가지고 아, 잘했다 그러시면서 모든 것을 다 갖다 맡기면 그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안 그래도 억지로 감당했는데 <laughs> 한 가지 이것도 겨우 감당했는데 뭐 이것도 짜증내면서 뭐 투덜거리면서 했는데 다 갖다 맡기면 더 힘들어지겠죠. 그래서 주님이 이 사명 감당한다는 것은 어떻게 감당하는 자세인가 하면 기쁨으로 하는 겁니다. 감사로 하는 거죠. 아, 내 같은 자가 뭔데 주님께서 이렇게 귀한 직분을 맡겨주셨는가. 교회에서 또 하나님 나라에서 이 직분 감당하는 것은 투덜거리면서 해도 직분 감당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그거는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감당이 아닙니다. 그런 자에게 모든 것을 갖다 맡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안 그래도 그것도 힘들어가지고 투덜대고 원망하고 남으면 그렇게 하는데, 직분 감당은 감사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 은혜 주셔서 감사하고 나에게 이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맡겨주셔서 감사하고, 그런 자가 충성된 자, 그런 자가 모든 것을 주님이 맡겨주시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감격하죠. 하나님 나에게 다 맡겨주셨다. 하나님이 나에게 더 큰 은혜를 주셨다. 그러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이 각자의 맡은 사명들, 재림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언제 올지 모르니까 깨어있는데, 깨어있는 건 뭐냐? 하나님 지금 나에게 맡겨주신 것 사명 청지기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감사로 감당할 수 있도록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잊고 살아가고 또 소홀히 여기기 쉬운 이 재림에 대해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더 확인시켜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루 살면서 그리스도의 재림이 있다는 것을 생각하며 살게 도와주옵소서. 또 깨어서 준비하는 복된 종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각자 각자에게 맡겨주신 사명이 있을 텐데, 있을 텐데 그 사명 오늘 또 감사로 충성되이 감당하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께서 오늘 하루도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시는 하루 되길 바랍니다.